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주셨는데 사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보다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정답지 하나는 캠프리젠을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오랜만에 메일로 정성스럽게 보내주셔가지고 관전 피드백하게 되었고요. 지금 요청 주신 내용을 보면은 해당 판은 잭스판이고 궁금한 점을 굉장히 길게 남겨주셨는데 이 패 후 악에 받쳐서 의식의 흐름대로 한 판이라고 <laughs> 하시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다.
어, 그래서 이럴 때도 못한 점이나 고쳐야 할 점이 제대로 나올 것 같아서 보내봅니다. 어, 잭스를 픽한 이유는 그냥 하고 싶어서도 있는데 픽을 보니 우리 팀에 딜러가 많길래 내가 앞에서 맞아주면서 어그로를 끌고 딜각을 만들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잭스를 플레이하셨다고 하네요. 네, 한번 정확하게 한번 진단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피드백 시청해주신 선생님께서는 잭스이시고 아이디가 좀 뭔가 멋있네요.
공격 준비 완료.
디엔에이. 핑 찍은 거 보니까 성벽 동선을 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성벽 동선은 이제 이렇게 여기 타고 와가지고 여기 한번 확인하고 여기 부시 확인해야 돼요. 확인하고 내려오면서 이제 바로 이쪽으로 이렇게 타고 바로 들어가 주면서 이제 이쪽에다가 대기하는 거고요. 우선은 대기하기 전에 천천히 진입하면서 여기다가 최종 와드까지 해주고 여기 다시 들어가서 일 분 삼십 초에 여기 칼부 나올 때 여기서 살살살 걸어 나와서 강타로 뺏어 먹으면서 적팀을 말리게 하는 전략이에요. 그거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우선 실수인 게 여기에다가 머리통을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시야를 한번 확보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확보 안 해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만약에 이제 지금은 플래티넘이라서 뭐 그럴 수 있는데 다이아 정도만 돼도 이제 여기 뛰어가지고 top이 이렇게 머리통 들이밀고 대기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이게 나는 못 봤지만 확인을 안 해서 상대방은 잭스님을 본 거라서 여기까지 깊숙하게 들어가면 이제 자살을 하러 가는 동선이 되기 때문에 항상 여기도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는 확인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에요. 이게 이유가 여기를 들어가게 되면 만약에 상대방이 지금 이쪽을 뻗지 않았고 뭐 직스나 헤카림, 워익이 이쪽으로 뻗게 됐을 때 여기서 마주치게 됩니다. 죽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나는 이렇게 돌아왔지만 상대방은 여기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기는 들이밀지 말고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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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쪽으로 바로 들어와 주시는 게 좋아요. 대부분 여기 확인 안 합니다. 여기 팀에 걸렸을 때 여기 확인은 안 해요. 지금 밑에 케이틀린이랑 노틸러스 보였으니까 지금 직스랑 워익이 안 보이죠?
어, 이렇게 싸우는 거는 사실 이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도 운이 좋게 잡았네요. 그래도 웬만해서는 이렇게 걸렸을 때는 그냥 나와주시는 게 좋아요. 사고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블루 스타트 해주시고 있고, 자, 이거를 드실 때 봐야 되는 데가 있어요. 어디인 것 같아요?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하나는 이 와드가 지어질 때까지 헤카림이 오는지 안 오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캠프 동선을 확인하시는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금 벌써 이렇게 싸우죠. 이거 아셔야 됩니다. 그랩류가 나오고 해지 챔피언이 나오면 당연히 이 그랩류가 가만히 멍청하게 서 있을 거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싸움을 걸 겁니다. 그래서 잭스님이 지금 이렇게 동선을 잡으신 것 같은데, 정글몹을 먹고 있을 때 이 그랩류가 나오면 이 그랩류 쪽을 항상 좀 이렇게 쳐다봐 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두 가지 포인트를 짚고 가야 된다. 하나는 헤카림이 이걸 안 먹고 그냥 늑대를 먼저 시작할 수도 있어요. 선 늑대 시작해서 밑으로 쏠 수도 있고, 아니면 바로 내 캠프 뛰어서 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캠프가 털리는지 안 털리는지를 꼭 확인하시면서 집중해 주시는 게 일 번이고, 이 번은 이제 우리 팀 해지 챔피언과 징크스가 그랩류한테 물려서 어떤 스펠이 서로 빠지는가를 checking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음, 케이틀린 풀 빠졌고, 자, 그럼 케이틀린 풀 빠졌죠. 음, 풀 checking 외워주시고, 지금 헤카림 여기 왔으니까 헤카림 딱 봐도 칼부, 이제 여기 위캠 둘 중에 하나 순서대로 빨리 해서 먹고 삼 레벨 찍은 다음에 내려와서 이렇게 육 렙 찍겠죠. 제가 이전 영상에도 담았지만 삼 캠프를 먹는 데는 이 분 삼십 초가 소요가 되고, 이 사 캠프, 오 캠프, 육 캠프 총 풀캠프라고 부르는 행위가 됐을 때는 삼 분 삼십 초에 갱킹 턴이 나옵니다. 그리고 바위게를 먹는 것까지 합치면 삼 분 사십오 초가 걸려요. 그래서 삼 분 삼십 초랑 삼 분 사십오 초쯤에는 얘네가 올 수 있다, bottom으로 올 수 있다라는 거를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음, 잭스님이 이거 드시고 있고 좀 올라가죠? 그리고 여기서 좀 알고 있으면 좋은 게, 지금 두꺼비를 먼저 치고 있고 반피잖아요. 그럼 얘는 헤카림 여기 올라갔죠? 그럼 내가 이렇게 풀캠을 돌았을 때 이제 헤카림보다 좀 더 빠른 턴이 나올 수 있다. 한 약 십 초 정도? 그래서 내가 조금 더 빨리 합류가 가능하다라는 걸 인지하면서 jungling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뭐 딱 봐도 top은 뭐 안 가도 될 것 같고, 여기는 알아서 그냥 서로서로 둠둠 픽이고, 그나마 미드가 이제 사일러스의 역량에 따라서 내가 이제 갱킹을 가져야 되냐 안 가져야 되냐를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 bottom은 초반에 이제 스펠을 빼놨기 때문에 아마 얘네가 집 갔다 오면 계속 싸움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런 레드를 먹을 때도 하나 인지를 해야 되는 게 뭐냐면, 헤카림이 이거 칼부 레드 골렘 아니면 칼부 골렘 레드 이렇게 먹고 나서 바위게 나올 때까지 여기 서 있지는 않을 거잖아요. 그럼 얘가 여기를 갔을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칼부를 먹을 때 얘는 늑대를 먹을 거고, 내가 레드를 먹을 때 얘가 블루를 먹을 확률이 높겠죠. 아마 이거는 플레이 정도면 충분히 이해하실 텐데, 이제 문제가 하나 있어요. 뭐가 있냐면 핑을 찍어줘야 한다는 겁니다. 핑을. 왜냐면 어, 야, 이런 거 다 아는 거 아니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정글 유저들은 거의 알고 있는데 꽤나 모르고 있는 라이너들이 많아요. 네, 제가 이전 영상에 플래티넘 유저들의 고질적인 문제 중 하나가 핑을 안 찍는다고 했죠. 음, 내 거 하나로 바빠서 핑을 찍어줘야 됩니다. 내가 이쯤 먹고 있을 때 얘 이쯤에 있다라고 태각ping이나 백ping 정도는 찍어주시는 게 굉장히 팀적으로 도움이 많이 돼요. 만약에 헤카림이 여기서 이제 대기를 하고 있었다 그러면 위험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여기다가 핑을 찍어주시는 습관을 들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골렘까지 먹으면 이제 딱 좋겠네요. 그리고 이제 이거는 초반에 이제 스펠을 뺐죠. 징크스 지금 스펠 다 나갔고, 뭐 이거는 우리 팀이니까 탭 누르면 나오고, 케이틀린 풀 빠진 걸 못 봤다고 한들 어찌됐건 우리 팀 지금 bottom spell 둘 다 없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레드를 드시고 골렘을 드셔서 사렙을 찍은 다음에 반대 역턴을 잡아서 바위게를 먹고 집을 가는 게 가장 좋은 동선이에요. 만약에 여기서 최악의 수는 여기서 레드를 드시고 골렘을 먹고 bottom을 찌르는 게 이제 최악의 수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레드를 드시고 혹시나 골렘을 드시지 않고 여기서 바위게 싸움을 본다 그러면 이거는 더 최악으로 가는 길이에요. 어떤 걸 선택하는지 한번 볼게요. 약간 무빙이 지금 어... 가는 것 같거든요. 자, 삼 분 삼십 초 말씀드렸죠. 초반에 이제 여기서 교전이 나가지고 좀 느려진 거 있는데 평균적으로 삼 분 삼십 초에 끝난다고 보시면 돼요. 와드도 이제 얘네가 그랩 초반에 잘 싸워가지고 좀 시야도 먹힌 상황이고, 이거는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많이 위험해 보이죠? 오, 징크스가 음... 징크스 죽겠죠? 음. 그러니까 이것도 잘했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되게 못한 겁니다. 이게 왜 못한 거냐면 굉장히 도박적인 플레이였어요. 좀 안 좋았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안 하시는 게 좋고. 죽나요, 설마?
와, 이, 그러니까 봐봐요 여러분, 이게 아셔야 되는 게 <laughs> 내가 못한 만큼 상대도 많이 못한다는 거 알고 있으셔야 돼요.
Oh shit.
설마 바위게 먹으러 가나요? 아, 안 됩니다. 이때는 집을, 오, 봐봐봐. 집을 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유가 여기서 턴을 한번 썼죠. 그 여기까지 골렘 먹고 깔끔하게 집을 가서 템을 뽑아오고 에이치피를 다 채운 후에 이제 여기 여기 중에 선택을 하시는 게 좋은데, 저라면 윗바위게를 먹고 이렇게 다시 나오는 위캠부터 천천히 먹으면 내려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 만약 물렸으면 죽었죠. 집 같은 경우도 이런 데서 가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이쯤에서 가세요. 이쯤에서. 음, 혹시 와드가 돼 있으면 위험할 수도 있고 아니면 끊길 수도 있거든요, 집이. 그럼 더 최악이라서. 어, 턴을 또 쓰나요? 그러니까 이게 플래티넘이나 그 부실골프 유저 다 똑같은데 집을 내가 언제 가야 될지 몰라요. 지금 보시면 꽤나 돈이 많으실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서 아, 이걸 못 잡나요? 어, 죽으면 어, 이러면은 <laughs> 어이구, 이거는 이제 너무 안 좋았죠. 잘하는 헤카림이면 이걸 먹고요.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칼부를 갑니다. 이렇게 안 보이게 둬서 칼부. 그럼 내가 먹을 수 있는 거는 두꺼비랑 늑대인데 왔더니 칼부가 없어. 근데 아랫게도 없어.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 캠프가 벌써 일 캠프, 이 캠프, 삼 캠프 차이가 나는 거예요. 엄청난 성장 차이가 나게 되죠. 그래서 헤카림이 육일 때 나는 레벨이 사인 경우가 나옵니다. 턴을 너무 길게 쓰셨어요. 제일 베스트는 칼부랑 레드 드셨을 때 여기서 이제 헤카림 있다라고 핑 한번 찍어 주셔야 되고, 골렘까지 먹고 집을 귀환하고 이렇게 윗바위게 먹으면서 다시 젠 돌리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합니다. 아니죠. 요거는 잭슨님, 잭슨님이 여길 가실 필요가 없어요. 무조건 먹혔어요. 헤카림이 죽이고 나서 올라가는 동선이 보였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먹힌 동선이라 여길 갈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뭐 내가 워윅을 잡으러 간다고 해도 잡을 수가 없죠. 육 렙에다가 난 사 렙이고 뭐 사이온이랑 잭스랑 워윅을 잡기엔 너무 어렵기 때문이에요. 벌써 보이시죠? 헤카림은 오 렙이고 나는 사 렙입니다. 경험치도 지금 사 렙에 절반도 안 찼고요. 만약에 이제 헤카림 잘한다. 근데 올라가는 무빙 보이자마자 원래는 여기를 안 오고 그냥 이 정글 털어 먹을 수도 있는 겁니다. 이거는 싸우면 지죠. 헤카림도 만만치 않네요. <laughs> 어, 이거 죽어주나? 오, 야, 너무 안 좋은 교전인데 쟤네가 못해서 됐네요. 이게 그러니까 티어를 올리려면 적팀이 못하는 걸 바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정석적인 플레이가 있단 말이에요. 내가 해야 하는 플레이. 그런 플레이를 해야 이제 점차적으로 판수가 채워질수록 이제 고승률을 유지하는 거고, 방금 이런 교전 같은 경우는 너무 의미가 없는 교전이에요. 정글 지금 몇 분째 살아있고 bottom을 봐줘야 되는 이런 동선을 구성을 하셔야 되는데 너무 동선적으로 턴이 늘어졌죠. 이제부터는 머리를 정말 터지도록 수싸움을 하셔야 돼요. 잭슨님이. 이럴 때 가장 좋은 건 유충을 버리고 bottom을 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bottom 상황 보시면 반피에다가 지금 또 뭔가 사건 사고 날 것 같죠. 그리고 이건 되게 중요한 건데요. 지금 칠 분인데 사 렙이에요. 지금 얘네들 보시면 라이너들 육 렙에 육 렙에 거의 이제 오 렙에다가 겸 절반이죠. 서포터도 한 오 렙이고. 그러니까 칠 분에 정글이 레벨이 사면 안 됩니다. 완전 말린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칠 때도 그러니까 이게 위험, <laughs> 위험한 게 적팀 정글이 보이지도 않았고 바위게가 먹혀지는 상태, 시야가 보이죠. 이 상태에서 유충을 치는 거는 거의 뭐 게임을 지겠다는 플레이밖에 안 돼요. 자살 행위입니다. 이게 너무 근거가 없이 감정적으로 친 거예요. 급박하게 뭔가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어, 직스도 나오죠. 죽은 것 같은데? 아, 와드로 넘어가나요? 음. 아, 이게 왜 안 좋냐면 보시면 잭슨님 이게 와드로 넘어가셨잖아요. 생존은 했어요. 운이 좋게. 근데 지금 피 이렇게 됐죠. 집에 왔다가 바로 죽어서 집에 왔다가 유충을 뛰었는데 바로 피가 이렇게 된다? 그럼 또 이 캠프가 지금 몇 분째 살아남아 있죠? 약 한 삼 분째 살아남아 있는데 삼 분 동안 경험치를 하나도 안 드신 거예요. 이렇게 최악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옵젝을 칠 때는 항상 근거가 있는 상태에서 쳐야 돼요. 첫 번째는 적팀 정글이 어디 있는지, 우리 라이너가 유충 쪽에 붙을 수 있는지, 그리고 적팀 서포터가 어디에 있는지를 다 확인하시고 옵젝을 조심히 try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방금은 갑자기 여기서 냅다 바위게 시야까지 있는데 Q를 띄웠죠. 이거 너무 위험한 플레이였어요. 음, 지금 사 분부터 칠 분 사십팔 초까지 jungling을 하나도 안 하셨어요. 자, 이런 것도 헤카림이 들어갔죠. 어, 제가 제 이전 영상에 남겼지만 칠 분이 되면은 이 버프가 나옵니다. 버프. 그럼 여기서 아셔야 되는 거, 헤카림이 선 칼부를 했죠. 그러면 칠 분, 지금 칠 분 오십오 초인데 칠 분에 버프가 나온다고 했으니까 칼부 시작을 했으면 레드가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지금 위로 올라가는 걸 봐서는 칼부랑 레드랑 골렘 살아있는데 지금 칠 분이 훨씬 넘은 이제 팔 분쯤 다가온다는 건 이 늑대와 두꺼비가 살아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쪽을 갈 게 아니라 이 캠프들을 털어주는 게 좋습니다. 확실히 보였잖아요, 헤카림이. 또, 또 합류하는 것 같은데? 잭슨님 여기서 뭐 하는 거지? 아, 잭슨 이거 너무 안 좋아요. 지금 거의 한 십오 초를 여기서 춤추고 계셨는데 거의 사 분이 지나서야 jungling을 시작합니다. 자, 제가 말한 거 나왔죠? 헤카림은 육 렙인데 잭슨님은 사 렙이죠. 이러면은 이제 아예 교전이 안 됩니다. 다행히도 이제 팀들이 잘 싸워줘서 이렇게 된 거지, 원래는 그냥 지는 판이거든요, 이런 게. 음... 그러니까 이것도 <laughs> 집을 갈 이유가 없는 게 헤카림 계속 보이잖아요. 어차피 이렇게 먹을 거라는 걸 인지하셔야 되는데 인지가 안 되셨어도 적팀 정글을 먹고 집을 가시거나, 그게 아니면 bottom을 간다고 핑을 찍어서 이렇게 싸움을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 여기서 십 초 정도 댄스 하시다가 이렇게 와서 두꺼비 먹고 집을 가는 거는 너무 손해입니다. 그러니까 이득 본 게 없어요. 두꺼비 하나를 먹었어도 이득이 아니라 손해입니다, 오히려. 헤카림은 발이 풀렸죠. 그러니까 이게 스노우볼인 게 뭐냐면 빨리 이 캠프 늑대랑 두꺼비 턴 다음에 bottom을 해줬으면은 bottom도 이런 씨에스를 안 놓쳤을 거예요. 근데 지금 집을 갔다 왔기 때문에 좀 이상하게 턴을 써서 이거 두꺼비 하나 먹고 집을 갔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bottom은 당연히 취약해질 수밖에 없죠. 이제 bottom은 그쪽으로 좀 기분이 상해지는 판이고, <clears throat> 음, 이런 것도 노티를 칠 이유가 없어요. 그냥 바로 와서 헤카림 치면 되는 거고. 어, 못 잡나요, 이거? 어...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냥 진짜 운이 좋았던 거거든요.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잭슨님이 여기서 넘어오시죠. 넘어왔을 때 얘를 볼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헤카림 쪽으로 가주시는 게 좋고, 다행히도 이제 운이 좋게 이겼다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초반에 제가 이렇게 좀 느릿느릿하게 본 이유가, 이 롤은 사실 십오 분 정도 넘어가면은 딱히 피드백이 들어갈 건 없어요. 초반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십오 분 이후부터는 좀 빨리 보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op을 갈 이유가 없어요, 이번 판은. 얘는 궁을 왜 썼냐 또. <laughs> 그러니까 워익도 많이 못하는 거예요. 이게 궁을 쓸 이유가 없는데 지금 약간 잭슨님이 뭘 해야 할지 모르는 것 같아요. 서성이고 있죠 그냥. 음, 이거는 안 싸워야 되는데 싸우면 질 것 같은데 이거. 음, 이거가 죽, 아, 죽었죠. 음, 이게 약간, 어이구, 이거 터졌네. 그러니까 이게 잭슨님께서 처음에 성벽 동선 뻗으면서 시도하려는 거 좋았고, 그 다음에 결국에 여기서 킬을 드셨잖아요. 그럼 어찌됐건 간에 결과가 좋았으니까 이건 좋은 게 맞는데, 그 이후에 블루, 두꺼비, 늑대, 칼부, 레드 먹으면서 결국에는 bottom이 초반에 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라고 빨리 판단하시고 골렘 드신 다음에 바로 뛰어서 바위까지 드시고 집을 귀환한 다음에 다시 두꺼비, 늑대 먹으시면서 미드 한번 보시고 칼부 드시면서 bottom 계속 교전 일어나니까 갱킹 갔으면 깔끔하게 bottom 터었을 텐데, 그럼 징크스 못 막죠. 앞에서 잭스가 E 돌리고 있으니까 뭐 노틸이 그랩을 한다고 해도 딜을 다 맞아줄 수 있고요. 징크스를 물고 싶어도 앞에서 잭스랑 사이온이 막아주기 때문에 더 껄끄럽고요. 지금 잭스님이 너무 역할을 못 해주고 있어요. 역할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러니까 잭스님이 성장이 너무 안 된다. 이거는 이제 잭스님이 정글 유저이신지는 몰라도 이 정글이 전체적으로 구조를 이해하고 있어야 돼요. 동선 캠프가 언제 리젠이 되고 우리 팀 bottom과 적팀 bottom의 구도가 어떻게 되는지, 그리고 미드가 이제 어떤 유형으로 챔피언이 구성되어 있고 top은 또 이게 탱커 대 탱커인지 칼 대 칼인지 서로 부러지는 매치면 또 top으로 올라가 주기도 해야겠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거의 돼지랑 늑대기 때문에 뭐 상관이 없어요. top을 갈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헤카림 발 풀려서 bottom만 오죠. 음, 이걸 어떻게 이겼지?
그 이상한 일들이 설명이 되는구만 그거.
그리고 잭슨님께서 이 십사 분쯤에 그 대각선 법칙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건 대각선 법칙이 아니라 그냥 초반부터 구조를 너무 잘못 짜셔서 강제로 내가 할 게 없어서 온 겁니다. 이제 이런 건 대각선이라고 하지는 않아요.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이제 여기밖에 없으니까 온 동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처음에 구성을 잘 해주셔야 되고, 특히 정글이 패치가 너무 많이 됐어요. 유충도 두 번에 나오고 전령 나오고 바론 나오고 아타칸까지 생겨가지고 아타칸도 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숨 쉴 틈을 안 주기 때문에 그 한 번 한 번 교전과 한 번 한 번의 선택이 매우 중요했어요. 내가 만약 그 선택을 한번 절거나 실수를 하면 적팀 정글도 모르면 상관이 없지만 내가 티어를 올리기 위해서는 그걸 알아야 돼요. 왜냐? 적팀 정글이 그걸 알고 있으면 그 상대를 만났을 때 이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정글이 그 정도로 많이 바뀌어서 아셔야 되고, 잭스님이 조금만 개선하면 될 것 같아요. 조금만. 정확하게 정글이 어떤 메커니즘 돌아가는지는 아시는 것 같은데 판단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 조급하신 것 같습니다. 플레이가 지금. 좀 후반으로 넘겨서 봐볼게요. 그리고 잭스님, 그 웬만하면은 잭스라는 챔피언을 가지고 일 대일을 하시는 건 나쁘진 않은데 포지션 자체가 top이 아니라 정글이잖아요. 이 정글일 때는 이 bottom 쪽에 붙어주시는 게 좋아요. 안 그러면 이렇게 사고가 납니다. 적팀은 해지가 아니고 노틸러스라는 그랩류 챔피언이고 엄청 이동기가 빠른 헤카림이잖아요. 근데 우리 팀 bottom은 징크스랑 룰루입니다. 아무리 받아치기가 좋은 조합이라고 한들 물리면 우선 돼지는 조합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혼자 어디서 가서 이렇게 무쌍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와가지고 항상 이렇게 bottom 쪽에 언제든지 합류가 가능한 포지션에 서 있어주는 게 좋습니다. 와, 얘, 오, 얘 뭐해? 오, 케이틀린 없고 좋은데요? 음, 이거는 이제 <laughs> 잭스님이 잘했다기보다는 어, bottom이 조금 더 잘했다라고 볼 수 있고, 어, bottom이 듀오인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어, 이렇게 해서 이기셨구나. 어찌됐건 간에 이겼으니까 기분은 좋은 판이었죠. 다만 좀 짚고 가야 될 게 몇 가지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레드 드실 때 이제 이런 각을 좀 느끼셔야 돼요. 내가 bottom을 가는 게 좋겠다 안 좋겠다. 근데 이걸 먹다 가는 건 안 좋습니다. 이렇게 오 캠 먹고, 지금 오 캠이죠. 일 캠, 이 캠, 삼 캠, 사 캠, 오 캠이죠. 진짜 평타 한 대만 가도 되는데 평타 한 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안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걸 가기보다는 이제 골렘까지 안전하게 드시는 게 좋고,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이때부터인데 골렘 드시고 딱 집에 가셔야 돼요. 깔끔하게. 지금 사 분 이십오 초죠. 봐보세요. 잭스님이 집을 언제 가냐면 캠프를 아예 안 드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 분 이십오 초였죠. 성장이 하나도 안 된 채로 이렇게 죽습니다. 잭스님 또 사 분 이십오 초에서 벌써 이 분 이십 초가 지났죠. 그러다가 이렇게 되시고, 거의 사 분 이십오 초에서 팔 분 십이 초 동안, 거의 사 분 동안
뚝배기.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글을 열심히 탐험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하지 마시고 항상 캠프를 먹으면서 내가 성장하면서 갱킹도 같이 유동적으로 봐주셔야 돼요. 근데 지금 부족한 점이 뭐냐면 굉장히 많은 질문들을 주셨는데 사실 이런 질문에 대한 답변보다 가장 모든 거를 해결할 수 있는 정답지 하나는 캠프 리젠을 공부하시는 게 좋아요. 간단히 설명드리면 일 분 삼십 초에 처음에 캠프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먹고 나면 이 분 십오 초 젠이 되는데 먹는데 십오 초가 걸려요. 그러니까 일 분 삼십 초에서 칼부를 먹는데 십오 초가 걸리기 때문에 일 분 사십오 초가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 분 십오 초를 더하게 되면 사 분에 얘가 나오게 됩니다. 사 분에 나온다는 거는 아, 내가 칼부 쭉 해서 이렇게 딱 먹고 나면 아, 다음 칼부는 사 분이구나. 아까 헤카림이 칼부를 시작을 했죠. 자, 여기 칼부 시작을 하죠. 그리고 이제 보셔야 되는 게 사 분을 볼게요. 자, 이제 나오죠. 원래는 사 분에 나오는 게 맞는데 지금 사 분 이십삼 초에 나왔죠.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헤카림이 죽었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아, 얘가 이게 나왔구나. 그럼 얘가 이제 이쯤 동선을 밟겠구나. 그러면 얘가 칼부가 나왔다는 건 내 거 두꺼비 나왔겠구나. 이런 거를 인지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인지하면서 플레이를 해줘야 된다. 근데 이런 거 너무 모르고 너무 좀 이렇게 턴을, 그러니까 젠 개념을 모르니까 계속 턴을 무한 턴을 쓰는 거예요. 게임이 계속 늘어지고 답답한 겁니다. 이건 내가 캐리한 게 아니라 사실 잭스님이 버스를 받았다라고 볼 수 있는 판이에요. 그래서 다음에는 캠프 젠 개념이랑 시간 타임을 꼭 인지해 주시고 게임을 해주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고요. 아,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멤버십까지 가입을 해주셔가지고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다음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이제 한 번 더 요청 주시면 봐드리겠습니다. 저도 오랜만에 이렇게 피드백 받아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그리고 아이템 빌드를 좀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코 란두인은 좀 오바고 가라 정도를 가는 게 더 좋아 보입니다. 란두인을 갈 이유가 없어요. 음, 피드백 주시고 또 두 판 이기셨네요. 이렇게. 오호, 연승의 가도를 달리고 계시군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피드백 신청 주신 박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여러분 지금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유튜브 채널 시선이었고요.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
함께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야.
모두 안녕.